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오늘은 데님 팬츠, 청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자께서 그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키가 작고 하체가 뚱뚱하고 허리는 길다. 그런데 청바지가 너무 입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게 달아주셨는데 저는 그 마음이 너무너무 절절히 와닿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은 백오십팔에 사십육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 어, 이 키에 물론 키가 나이 들어 줄기 전이라 한 육십은 됐겠지만 몸무게가 육십이, 삼 이렇게까지 나갈 때가 있었어요. 그때 너무너무 청바지 입고 싶어서 많이 헤맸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저런 마음을 담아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성주언니패션뷰 시작해 볼게요. 네, 제가 지난번 중년 키작녀 패션 코디에서, 어, 팬츠 라인별 명칭 정리 해드렸었는데요. 어, 오늘 그 라인별로 제가 가지고 있는 열일곱 개의 데님 팬츠를 함께 볼 거예요. 어, 제가 사사일 때부터 육육 반일 때까지 입었던 데님 팬츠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년 키작녀 분들은 어떤 실루엣부터 데님 팬츠를 입으면 좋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말씀드리는 거나 또 제가 입고 보여드리는 부분들이, 어, 이론에 근거해서 그리고 제 경험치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같은 몸무게에 같은 사이즈를 입는 사람도 몸매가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론 그리고 누구의 어떤 경험치 이런 것들은 참고만 하시는 걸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팬츠입니다. 사이즈 이십사고요. 스키니 팬츠예요. 어, 제가 사이즈 오일 때 스키니로 입었던 팬츠예요. 어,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이게 슬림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난번 말씀드렸던 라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슬림 실루엣은 힙선 제일 튀어나와 있는 부분과 발목에 제일 가는 부분을 직선으로 이렇게 이었다 생각하고 그 라인을 이루는 그런 실루엣이 슬림 라인이에요. 이 슬림 라인이 팬츠의 기본 라인입니다. 기본 중에 기본. 스커트의 기본은 타이트 스커트예요. 어, 무릎선 정도까지 오는 팬츠는 슬림 라인이에요. 그리고 스키니 라인은 이 슬림 라인보다 타이트해진 거죠. 그래서 얘는 스키니가 아니고 지금 현재 제 몸을 기준으로 하면 얘는 슬림 실루엣의 팬츠가 됩니다. 날씬하고 키 크신 분들은 어떻게 입어도 다 이쁘기 때문에 저는 키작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슬림 팬츠는 스키니도 마찬가지지만 발목 길이로 짧게 입는 게 가장 예쁩니다. 물론 발목 끝까지 해서 길게 입으셔도 물론 되죠. 그러면 더 커 보이겠죠. 그래서 이런 슬림 실루엣은 오오 육육까지 충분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그럼 칠칠은 입으면 안 되냐? 아니죠. 칠칠도 예, 입으셔도 됩니다. 외국 여성들은 뭐 칠칠, 팔팔까지도 다 입죠. 우리나라 여자들은 저를 포함해서 그 미적 기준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내가 데님 팬츠를 입었을 때 그 이미지를 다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팬츠를 입어보고 그 이미지가 나오지 않으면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얘기를 했을 때, 어, 이런 슬림 실루엣은, 음, 육십육까지, 통통 육십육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음, 스판덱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스키니, 슬림 핏 뭐 이런 팬츠들은 거의 이렇게 요즘은 스판덱스가 들어가 있는 것들이 많죠. 어, 대신 생지 데님으로 나오는 데님 팬츠들은, 음, 스판이 거의 들어가 있지 않죠. 또 그 생지 데님은 생지 데님이 주는 그 맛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많이 입어서 부드러워져서 내 몸에 잘 피팅되는 그런 특징을 가진 게 생지 데님이라면, 이제 이런 것들은 어, 스판덱스가 들어가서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게, 예, 그렇게, 예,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음은 슬림한 부츠컷 팬츠예요. 무릎까지 슬림하게 맞다가 아래로 살짝 넓어지는 스타일이고, 밑단은 이렇게 destroyed 되어 있는 이런 팬츠예요. 제가 재작년에 구입해서 작년까지 아주 잘 입었던 팬츠인데요. 이제 올해는 이 destroyed를 단정하게 이렇게 일자로 잘라서 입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뭐 이거 입어도 되겠지만 이제 이번 가을 겨울부터는 정제된 쪽으로 트렌드가 갈 거거든요. 와이드도 조금씩 좁아지고 드레스업하는 그런 스타일들이 트렌디해지고, 올해 뭐 에스에스의 돌청이 트렌디했다면 그 돌청도 조금 은은한 쪽으로 바뀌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음, 이런, 어, 밑단도 단정하게 잘라서 입으면 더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슬림한 부츠컷의 경우에는 오, 육, 육까지 잘 입을 수 있고 칠칠까지도 예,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실루엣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밑단이 넓어지면 시선이 확장되기 때문에 좀 더 다리가 길어 보이고 날씬해지거든요. 이전에 그 셀린 컬렉션 분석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츠컷이 통통하고 키 작은 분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는, 키가 커 보이고 다리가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거는 발목까지 오는 길이에요. 그런데 이제 더 커 보이기 위해서는 더 라-, 어, 길이가 길어져야 되고, 그럴 때는 이제 힐을 신어주면 더 길어 보이겠죠. 근데 이제, 어, 우리 같이 이렇게 중년쯤 되면 하이힐이 힘들다 보니까 이렇게 발목까지 오는 길이 정도로 해서 플랫한 슈즈하고, 어, 신어주면, 음, 예쁜 것 같아요. 이 디자인도 마찬가지로 슬림한 부츠컷이에요. 이 바지는 슬랙스처럼 나온 그런 디자인이에요. 우븐 바지의 그런 봉제 기법으로 만들어진 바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쪽에 레드로 파이핑이 되어 있어서 마무리가 굉장히 좋죠. 마우로 그리포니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이것도 제가 오오일 때 구입해서 입었던 팬츠고요. 지금은 여유 있는 슬림한 실루엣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 또한 발목 길이로 키 작은 저한테는 플랫한 슈즈하고 신으면 좋은 아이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오, 육육, 어, 칠칠까지도 괜찮을 것 같고, 진청 쪽으로 조금 가 있는 음, 워싱이기 때문에 가을 겨울에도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우븐처럼 만들어진, 어, 이런 것들은 포멀한, 어, 스타일링 할 때, 예, 입으면 좋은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보여드릴 네 개의 데님 팬츠는 슬림 스트레이트 실루엣이라고 보시면 돼요. 슬림한 실루엣은 힙선에서 발목까지 직선으로 내려오는 실루엣이고, 스트레이트는 힙선에서 수직으로 떨어지는 실루엣인데 그 사이에 있는 실루엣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데 어, 슬림 스트레이트 중에서도 좀 더 슬림 쪽으로 가 있는 게 있고 스트레이트 쪽으로 가 있는 게 있습니다. 어, 차례로 슬림 쪽으로 가 있는 것부터 스트레이트 쪽으로 가는 쪽으로 그렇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팬츠는 이십사 사이즈고요. 제가 오오일 때 샀던 그런 팬츠예요. 어, 그때 당시에는 슬림한 실루엣이었다면 지금은 살짝 여유 있는 실루엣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팬츠의 특징은 뒤쪽에 밑단 쪽에 보면 두 개의 다트가 잡혀 있어요. 요 발목 부분을 조금 더 좁게 잡아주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종아리나 발목 쪽이 가는 그런 사람들이 입으면 좋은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뒤쪽 보면 이렇게 워싱이 이렇게 종아리 부분에 잡혀 있어서 이렇게 잡혀 있으면 이게 뚱뚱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종아리가 알이 좀 있으신 분은 이런 워싱이 잡혀 있는 디자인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슬림한 실루엣이고 이 바지의 이름은 relaxed skinny라고 되어 있긴 해요. 그러니까 스키니라고 하기에는 슬림 쪽으로 가 있고요. 슬림이라고 하기에는 이 발목에서 좁게 잡아줬기 때문에 relaxed skinny 이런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슬림 스트레이트인데 슬림 쪽으로 가 있는 그런 실루엣의 팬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스트레이트 팬츠부터는 음, 보통 스판이 들어가 있지 않고 슬림 실루엣, 슬림 스트레이트 이런 실루엣의 팬츠까지는 이렇게 거의 보통 요즘은 다 스판이 들어가 있죠. 이런 팬츠도 뭐 플랫이나 하이힐 다 신어도 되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스키니부터 점점점 팬츠의 폭이 넓어질수록 길이는 사실은 조금씩 길게 입어야 비율이 맞거든요. 어, 그런 기본적인 룰은 있다, 이렇게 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팬츠는 음, 역시 슬림 스트레이트예요. 조금 전에 보신 것보다는 살짝 폭의 여유가 더 있는 팬츠고요. 사이즈 이십사네요. 얘도. 얘는 밑단에 조여주고 다트 같은 거 없이 그냥 기본적으로 뚝 떨어지는 그런 실루엣이에요. 어, 스트레이트보다는 슬림 쪽으로 좀 더 가까워져 있는 핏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팬츠는 데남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데님 팬츠예요. 데님 브랜드로 유명한 브랜드고 이 팬츠는 제가 데남에서 선물 받은 팬츠인데요. 처음에 데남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 스타일링 클래스를 비이커에서 열었고 제가 거기 참여를 해서 데남 팬츠를 가지고 스타일링을 가장 잘한 고객한테 이 데남 팬츠 선물을 주는 거였어요. 그때 제가 일 등 해서 선물로 받은 그런 팬츠입니다. 얘도 슬림 스트레이트인데 조금 전에 보신 두 개보다는 조금 더 여유가 있는 그런 실루엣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저는 이렇게 접어서 어, 입지만 접지 않고 그냥 길게 입어서 약간 힐이 있는 신발 또는 뭐, 어, 스니커즈 어떤 거를 신어도 될 것 같고요. 상의에는 좀 루즈한 느낌으로 그렇게 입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슬림 스트레이트 실루엣은 뭐 오오육육, 통통 육육까지는 얼마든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실루엣이죠. 아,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팬츠의 경우에는 제가 선물로 받았는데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밑단 수선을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데님 팬츠 길이 수선할 때 보면 이 밑단을 살려, 살리기 위해서 중간 부분을 잘라내고 밑단을 이어서 붙여요. 데님 팬츠들은 옷을 다 만든 다음에 워싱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워지는데 자연스러워지는데 이렇게 잘라서 이어 붙였을 때는 여기가 굉장히 투박해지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가능하면 데님 팬츠는 길이 수선을 하지 않고 입는 게 훨씬 예뻐요. 그래서, 어, 실루엣이라든지 길이라든지 이런 거를 자기한테 꼭 맞는 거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슬림 스트레이트인데, 어, 좀 전에 세 개 보신 것보다는 폭이 조금 더 여유 있는 실루엣이에요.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쪽으로 조금 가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살짝 부츠컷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길어서 제가 길이 수선을 했는데 그래서 끝이 투박해요, 역시. 어, 그래서 저는 접지 않고 사실은 이렇게 이 상태로 입으려고 샀는데 요즘은 거의 하이힐을 신지 않으니까 주로 접어서 롤업해서 입게 되거든요. 역시 스판 들어가 있고 얘는 하이 웨이스트예요. 하이 웨이스트를 크게 입으면은 허리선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미디가 훨씬 편해지기는 해요. 그런 거 감안해서 고르시면 되고요. 어, 배나 허리나 이런 부분에 허벅지나 살 많으신 분들은 미디가 조금 여유 있는 거를 고르셔야 되고, 미디하고 하이 웨이스트하고는 사실 상관없는 거예요. 하이 웨이스트를 자기 사이즈보다 크게 입었을 경우에는 얘가 살짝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미디가 길어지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 그런 거 감안하셔서 어, 요즘은 하이 웨이스트로 많이 나오니까 중간 부분에 살이 좀 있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 크게 사서 미디가 조금 여유 있게 그렇게 입으시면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슬림 스트레이트는, 어, 육십육 반 칠십칠까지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특히 이렇게 부츠컷일 경우에는, 음, 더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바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스트레이트 실루엣이에요. 이거는 데님 팬츠처럼, 음, 봉제된 게 아니고 우븐 팬츠처럼 그렇게 나온 거고요. 어, 서머용이어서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신축성이 없고요. 스트레이트 팬츠부터는 거의, 어, 스판이 들어가 있지 않은 게 보통이거든요. 면 백 퍼센트고 허리 부분에 스포티한 밴드가 달려있는 팬츠입니다. 와이드 팬츠가 다리가 짧아 보인다, 키가 작아 보인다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데요. 비율을 잘 감안해서 입어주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폭이 넓어질수록 길이를 길게 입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상의에 코디하는 아이템을 너무 와이드하지 않게, 루즈하지 않게 슬림하게 입고 허리 안으로 넣어서 입거나 짧게 입어주는 게, 예, 비율을 훨씬 좋아 보이게 하죠. 그렇게 입으시면 와이드 팬츠도 잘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육십육 넘어가면, 음, 예뻐 보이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 실루엣인 거죠.
우리 한국 여인들의 시각으로는 그렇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이거는 제가 오일 때 입었던 팬츠예요. 육십육만 돼도 저도 이런 스트레이트 팬츠 뚱뚱해 보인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육십육까지는 괜찮은데요. 그죠? 이렇게 아웃 포켓으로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는 팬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재가 얇아지면 좀 살이 있는 분들은 좀 그렇죠. 그래서 뱃살, 허리살 좀 있으신 분들은 너무 얇은 거는 좋지 않아요. 약간 두께감이 있는 소재가 이런 Y존이나 허리 배 부분이 그리고 팬티 라인 이런 데가, 어, 예쁘니까 그런 것도 좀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Boyfriend fit입니다. 제가 지난번 모자편에서도 입었었고요. 몇 번 입었던, 음, 팬츠예요. 이렇게 롤업해서 발목 보이게 짧게 입는 그런 실루엣이고 배 부분 그리고 허벅지 부분이 좀 여유가 있고 아래로 좁아지기 때문에 tapered fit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Boyfriend 진부터는 좀 통통녀이신 분들도 좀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실루엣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턱이라든지 이런 주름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많이 여유 있는 거는 아니에요. 좀 더 넓게 재단이 된 그런 boyfriend fit을 고르면 칠십칠까지도 통통녀이신 분들도 충분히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실루엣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다음은 배기 실루엣의 팬츠예요. 이 배 부분이랑 허벅지 부분이 굉장히 여유 있게 나오고 아래로 이렇게 좁아지고 길이도 팔 부 정도로 굉장히 짧게 나왔어요. 그리고 미디도 굉장히 여유 있게 나와서 편한 그런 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육십육일 때 구입했던 팬츠이고요. Baggy fit, tapered fit으로 가면 통통녀 여러분들도 잘 입으실 수 있는 팬츠 라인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따로 턱이나 이런 게 주름이나 잡혀 있지는 않지만 여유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턱이 잡혀 있고 약간 아방가르드한 디자인으로 요즘은 이렇게 약간 오버랩 되어 있는 그런 배기 스타일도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도전해 보시는 거 저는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알아서 짧게 나와서 좋아하는 팬츠거든요. 배기 실루엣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통통녀 여러분들은. 이렇게 소재도 얘가 굉장히 톡톡하고 두께감이 있는 편이에요. 이런 거를 입으면 살들을 좀 가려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감안하셔서 소재가 좀 두께감이 있는 것으로 고르시고 미디 좀 여유 있는 걸로 고르시기를 네, 바랍니다. 얘는 그야말로 나 배기야 이렇게 나온 팬츠입니다. 앞에 주름이 이렇게 안쪽으로 있고요. 뭐 뒤에 보시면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는 이렇게 똥선바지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해요. 살이 좀 찌면 네, 이런 팬츠가 훨씬 날씬해 보이거든요. 멋스럽기도 하고 사이즈가 이십오네요. 꽤 여유있게 나온 편, 편이어서 제가 육십육일 때도 잘 입었던 그런 팬츠입니다. 길이도 키작녀한테 너무 예쁘게 짧게 나온 디자인이어서 이런 디자인 고르시면 통통녀 여러분들도 예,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이크라 이 퍼센트 들어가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입니다. 배기 팬츠라도 신축성 좀 있는 거 고르면 훨씬 편하게 입을 수 있겠죠. 자, 다음 팬츠는 데님은 아닌데 데님 느낌을 낸 조거 팬츠예요. 제가 육십육 넘어갈 때 너무너무 데님은 입고 싶고 내가 봤을 때 데님은 이쁘지가 않아서 선택했던 팬츠예요. 이런 식으로 컬러가 다르게 이렇게 블로킹이 되어 있고 허리 부분에도 다른 컬러로 줄이 쫙 가 있으면 짧아 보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님처럼 입고 싶어서 샀던 거예요. 위에는 이렇게 가려서 입으면 되니까. 소재도 얘가 굉장히 얇아요. 서머기 때문에 배기 핏이죠. 미디가 굉장히 길고 힙이나 배 부분이나 굉장히 여유 있게 허벅지까지 어, 내려오는 그런 실루엣입니다. 이런 거를 선택해서 데님 느낌으로 입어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어, 키 작은 통통녀 여러분들은 한번 활용해 보세요. 뭐 저도 허리가 짧은 편은 아니에요. 한국 여자들이 우리 나이대 정도 되는 분들은 거의 허리가 좀 긴 편이잖아요. 미디가 좀 여유 있는 그런 디자인을 고르면 그런 거 더 커버해서 입을 수 있거든요. 너무 낙담하시지 말고 음, 그런 쪽으로 좀 골라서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라이크라 없네요. 면 백 퍼센트 팬츠입니다. 그리고 패치 포켓이 뒤에 큼지막하게 달려 있어서 아, 힙도 좀 작아 보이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팬츠예요. 자, 그 다음은 보신 적 있는 와이드 팬츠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슈즈 소개해드릴 때 입었던 팬츠예요. 이렇게 폭이 넓어지면 길게 입을수록 비율이 훨씬 좋아 보여요. 그런데 그때도 그랬지만, 어, 이렇게 롤업해서, 어, 입으셔도 또 예쁘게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한 거, 뭐 힐, kitten heel, 하이힐 다, 어, 코디해서 입을 수 있어요. 오히려 힐을 신을 때는 롤업을 해서 입는 것도 방법이고요. 제가 육십육 반일 때 육십육을 산 거거든요. 허리 부분이 작아가지고 이거 허리 수선했던 팬츠예요. 근데 지금은 뭐 제가 사사가 돼버렸으니까 너무 크죠. 그래도 벨트하고, 예, 그냥 멋스럽게 편안하게 그런 실루엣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사사에서 칠칠까지 다 입을 수 있는 어떤 실루엣으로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이런 실루엣은 뭐 스판 들어가지 않는, 네, 코튼 백 퍼센트네요. 그리고 에스에스로 나온 거지만 원단 두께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통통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두께감 있는 거 고르시고요. 예, 뒤에 포켓이, 예, 굉장히 예쁘죠. 네. 와이드 팬츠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정말 예쁜 실루엣으로 한번 잘 골라보세요. 어, 제가 육십육 반일 때도 입었었으니까 칠칠까지는 이런 와이드 팬츠 충분히 입으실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이거 하이 웨이스트라서 훨씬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입니다. 예, 하이 웨이스트로 고르세요. 그리고 미디도, 어, 여유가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팬츠는 역시 우븐처럼 슬랙스처럼 그렇게 디자인된 팬츠예요. 배기 실루엣이라고 할 수 있어요. tapered 실루엣, 허리, 배, 허벅지 부분 여유 있고 아래로 살짝 좁아지는 그런 실루엣입니다. 길이는 짧게 나왔어요. 네, 진청이죠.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가을 겨울로 넘어가면 조금 더 드레스업하는 그런 느낌의 트렌드가 오기 때문에 이런 우븐처럼 나온 데님도 활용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통통녀 여러분들도 활용하시기 좋고요. 이거 제가 육십육일 때 사서 잘 입었던 팬츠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조금 전에 보여드린 거하고 비슷한 실루엣이에요. 길이는 좀 더 길고 조금 더 라이트한 진청이죠. 이것도 우븐 팬츠처럼 나온 그런 팬츠예요. 이거는 이제 힐 신고 신, 신겠다 해서 샀던 거고, 이것도 육십육, 육십육 반일 때 구입해서 잘 입었던 팬츠예요. 지금은 너무 크죠. 그래서 롤업해서 그냥 루즈하게 그렇게 입으면 얘는 지금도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거든요. 이런 식으로 슬랙스처럼 나온 우븐 팬츠처럼 나온 데님 팬츠를 활용해 보세요. 이것도 육십육 반일 때 너무 입고 싶은 데님 팬츠, 그래서 린넨하고 면하고 섞여 있는 팬츠예요. 데님 효과를 낸 그런 린넨 팬츠라고 보시면 돼요. 면마 혼방이지만 르베이지 제품이에요. 르베이지가 사이즈가 조금 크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육십육 반이어도 이런 팬츠 고르시면 데님 느낌으로 여름에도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옆에 사이드 seam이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늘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준 팬츠죠. 여기 밑단도 좁지 않고 약간 와이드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입니다. 통통녀 여러분, 이런 식으로 우븐 느낌 나는 이런 팬츠들, 그 다음에 조거 느낌 나는 그런 팬츠들, 그리고 스트레이트 와이드 팬츠들도 조금 긴 실루엣은 조금 굽이 있는 그런 신발하고 길게 입으시고 상의는 좀 짧게 입으시고 안으로 좀 넣어 입으실 수 있으면 넣어 입으시고 이런 식으로 비율을 잘 다스려서 비율이 좋아 보이게 그렇게 입어주시면 그래도 데님 팬츠를 좀 입을 수 있지 않을까. 또 데님을 꼭 못 입더라도 데님 느낌의 그런 우분 팬츠를 데님처럼 그렇게 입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지난번에 메종아이에서 샀던 슬림한 보이핏 데님 팬츠 기억하시죠? 굉장히 편하게 잘 입고 있어요. 원단 두께감도 꽤 있고요. 하이 웨이스트인데 저는 사사인데 그때 M 사이즈 골랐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육십육 사이즈를 골라서 약간 내려 입으니까 미디도 길어지고 편해졌어요. 사이즈를 조금 여유 있게 고르시는 것도 답인 것 같습니다. 보이핏, baggy fit, 스트레이트, 우분 봉제를 한 데님 팬츠들, 데님 팬츠 느낌을 낸 우분 팬츠들 그런 거 활용하셔서 데님 팬츠 입고 싶은 키작녀, 통통녀 분들 어, 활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성주언니패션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